고요한 물결을 가르며 어디론가 향하는 작은 어선. 어선이 향하는 곳은 새로운 낚시꾼을 모집하고 있는 큰 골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짙은 안개가 드리우면서 강력한 충격이 배를 강타했고 어부는 그로 인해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어부가 깨어난 곳은 다행히도 원래 목적지인 큰 골마을이었습니다. 겉보기에 평화로워 보이는 아담한 항구 마을이었죠. 큰 골마을의 시장은 새로운 어부를 환영하며 일단 곧바로 낚시 일을 시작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어부는 망가진 배 대신 시장이 빌려준 배를 타고 낚시를 하러 출발했습니다. 큰골마을 연안은 물고기가 풍부해서 낚시하기에 안성맞춤으로 보였습니다. 어부는 고등어와 대구를 열심히 낚아올리며 사고의 충격을 잊고 낚시의 재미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어부는 시장이 당부한 대로 밤이 늦기 전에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시장은 빌려준 배를 흔쾌히 넘겨주겠다며 그 대신 생선을 팔아서 선박값을 갚으라고 제안했습니다. 어부는 오늘 잡은 생선을 팔기 위해 생선 장수를 찾아갔다가 문득 전에 일했던 어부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생선 장수에게 질문을 했을 때 말을 흐리는 걸 보고 꺼림칙한 기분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나 어부는 일단 낚시에 전념해 빚부터 갚기로 했습니다. 낚시가 점점 재밌어지기도 했고 무엇보다 달리 선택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에게 무서운 것은 어둠보다 빛이기 때문에 늦은 밤에도 낚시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빨리 돈을 벌고자 새 낚싯대를 사서 연안 너머에서도 낚시를 시도하는 대범함을 보였습니다. 낚시를 마치고 마을에 돌아오자 시장은 작은 골 마을에 소포를 배달하는 임무를 맡겼습니다. 어부는 늦은 시간이었지만 배달을 다녀와서 잠을 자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피곤한 채로 배를 몰다가 갑자기 튀어나온 암초에 배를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큰 피해는 입지 않았지만 수리비가 걱정되었습니다. 결국 배를 수리하고 작은 꿀 마을에 도착한 어부는 소포를 무사히 전달했습니다. 배달비로 $25를 받았지만 수리비로 $30가 나간 점은 뼈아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낮으로 낚시를 한 덕에 어부는 3일 만에 빚을 전부 청산하게 되었습니다. 시장은 어부가 벌어다 준 돈으로 조선소 시설에 투자를 한 듯 했습니다. 덕분에 조선공을 통해 선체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게 되었지만 물론 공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어부에게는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할 목적이 생겼습니다. 지난번 암초 충돌 사고를 겪은 후 어부는 소심해졌습니다. 가급적 마을을 멀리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조심스러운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이 근처 바다가 수상한 비밀로 가득하다는 것을 곧 깨달았습니다. 평소처럼 낚시하던 중 눈알이 하나뿐인 기이한 넙치를 낚았기 때문입니다.
어부는 곧바로 마을로 돌아가 생선장수에게 기괴한 넙치를 건넸습니다. 생선장수는 이런 변종 물고기를 다루는 데 익숙한 듯 했지만 속에서 손수건을 발견하고는 놀란 모습이었습니다. 어부에게는 손수건과 함께 평소보다 세네 배에 달하는 금액을 지불했습니다. 뜻밖의 횡재에 기뻐하는 찰나 어부는 한 남자가 창문 너머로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손수건에 관심이 있는 듯 보였고 사업 제안이 있으니 자신이 사는 섬으로 찾아올 것을 권했습니다. 어부는 용기를 내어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남쪽의 블랙스톤 섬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섬 하나를 마치 제 집 마당처럼 이용하는 것으로 보아 상당한 재력가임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는 집을 나오지 않고 문간에서 어부를 맞이했습니다. 자신을 수집가라고 소개한 그는 어부의 손수건이 자신이 찾던 난파선의 물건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어부에게 상상도 못할 보상을 주겠다며 이런 물건들을 더 찾아와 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어부는 밤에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본 적이 없었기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무서웠습니다. 심지어 뒤에서 거대한 심해아귀가 따라오는 것을 본 어부는 극도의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어부는 눈앞에 보이는 불빛을 따라 무작정 배를 몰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도 그곳엔 정박 중인 배 한 척이 있었습니다. 뒤따라온 심해아귀가 배를 치고 지나가지만 다행히 관심을 거둔 모양이었습니다. 배 안에는 떨고 있는 배달원이 있었고 이곳 바다 밑에 거대한 레비아탄이 숨어있다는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겁을 잔뜩 먹은 배달원은 소포를 작은 꼴마을로 대신 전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심해아귀도 충격적이었지만 또 다른 괴수가 숨어있다는 말에 어부는 적잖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심해 물고기가 튀어나오고 거대 괴수가 도사리는 이 바다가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어부는 작은 꼴마을에 들러 소포를 전달했습니다. 이번에도 항만 노동자가 소포를 받았는데 실망스럽게도 팁을 주지 않고 서둘러 사라졌습니다. 용무를 마치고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어부는 바다에서 반짝이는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가까이서 살펴보니 그것은 바로 병 속에 담긴 쪽지였고 일단 그것을 챙겨두기로 했습니다. 어부는 이 무시무시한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배를 더 강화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주변의 난파선들에서 흘러나온 재료를 차곡차곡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어부는 난파선을 수색하다가 작은 꼴마을의 주민이 찾아달라고 부탁했던 아들의 유품을 발견했습니다. 발견한 유품을 갖다 주러 작은 꼴마을에 들른 어부는 부두에 항만 노동자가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보고 굉장한 공포에 사로잡힌 듯 보였습니다. 어부는 그에게서 정체불명의 검은 액체가 흘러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마도 이전의 소포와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더 이상 그에게 어떤 것도 물어볼 수 없었습니다.
이제 어부는 이곳의 밤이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밤의 시야를 개선하기 위해 배에 가장 비싼 등불을 사서 달아주었습니다. 새로운 등불을 장착하니 밤에도 어느 정도 시야가 확보되었습니다. 덕분에 갑자기 암초가 튀어나오더라도 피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죠. 등불 덕분에 용기를 얻은 어부는 다시 야간 낚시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기괴한 변종 물고기를 낚는 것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생선 장수가 매우 비싼 값을 쳐주었기 때문이었죠. 어부는 활동 반경을 넓혀 마을 뒤편까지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침몰한 난파선 근처에서 특이하게 생긴 열쇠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블랙스톤 섬의 수집가가 찾고 있던 물건 중 하나였지만 어부는 그 사실을 깜빡 잊었습니다. 그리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열쇠를 창고에 넣어두었습니다. 어부는 그보다 배의 엔진을 강화하는 데 관심을 가졌습니다. 기동력이 올라가야 하루에 더 많은 물고기를 잡고 위험한 상황에서 더 빠르게 도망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부지런히 선체를 강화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다만 마을 근처를 수색하는 것만으로는 재료를 얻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새로운 엔진을 $300라는 거금을 주고 장착한 어부는 이참에 멀리 떨어진 지역에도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새 엔진 덕분에 배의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자 돈을 투자한 보람을 느꼈습니다. 어부는 들뜬 마음에 지도를 펼치지도 않고 배를 몰다가 스텔라 유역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둥근 도넛 모양의 섬고리가 중앙에 깊은 심연을 감싸고 있어 겉보기에는 무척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곧 이곳에 거대한 촉수괴물이 살고 있다는 것을 실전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배가 박살나지는 않았지만 선체에 구멍이 나는 바람에 귀중한 자원을 잃고 말았습니다. 다행히도 이곳에는 이동상인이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동상인은 배도 수리해 주었기에 어부는 재정비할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배를 수리하고 스텔라 유역에서 철수한 어부는 근처에 성채와 작은 집이 있는 섬을 발견했습니다. 이곳에는 한 연구자가 외로이 지내고 있었는데 그녀 또한 촉수괴물 때문에 이곳으로 피난해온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만난 김에 자신의 연구를 도와달라고 했는데 스텔라 유역에서 샘플을 구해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아직 거대 촉수를 피하기에는 배가 너무 느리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다시 큰골 마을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먼 곳에서 치이고 돌아오니 큰골 마을이 정말 평화로운 곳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부는 대구와 넙치를 잡으며 여유롭게 낚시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1,000를 달성하며 재정적으로 꽤 여유가 생겼습니다. 며칠 동안 잠을 아껴가며 낚시를 한 덕분이었습니다. 어부는 가장 먼저 선체를 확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재료인 정제된 금속이 없었습니다. 어부는 스텔라 유역의 이동상인이 정제된 금속을 판매했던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촉수괴물의 영역을 최대한 피해서 조심스럽게 배를 몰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마침내 선체를 강화하고 새로운 화물 공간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부는 이제 더 많은 물고기를 실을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뻤습니다. 어부는 한동안 스텔라 유역에 머물면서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촉수괴물과 적정거리만 유지하면 밤에도 무척 안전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부는 근처를 수색하다가 버려진 리조트에서 개를 발견했습니다. 깡마른 모습에 사냥도 실패하는 걸 보고 동정심이 생겼죠. 마침 배에 개를 위한 자리가 비어있어 태우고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개를 태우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개를 키워줄 사람을 찾기로 했습니다. 어부는 근처에 외롭게 사는 연구자가 떠올랐고 그녀에게 개를 부탁하기로 했습니다. 연구가는 흔쾌히 개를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때 개가 헛구역질을 하더니 반지 하나를 뱉어냈고 연구가는 그 반지를 답례로 주었습니다. 반지를 판매해서 돈을 벌 생각에 기뻐하던 어부는 문득 유물을 찾아달라고 부탁했던 수집가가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얻은 열쇠를 그에게 가져다 줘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냈죠. 수집가에게 열쇠를 건네자 그는 동요했습니다. 자물쇠가 없다는 사실을 알자 그는 찾는 물건들이 더 멀리 떠내려간 것으로 짐작했습니다. 그는 어부의 여행을 돕겠다며 갑자기 주문을 외워 신비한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그러고는 동남쪽의 게을 절벽을 탐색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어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능력을 지닌 수집가의 정체가 궁금해졌습니다. 그가 준 능력은 사용하는 것만으로 엔진의 속도를 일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었죠. 어부는 마을에 들르자 등대지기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엔진 소리를 듣고 어부의 배를 오랜 친구의 배로 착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수집가는 일전에 그가 찾는 보물이 오랜 친구의 것이라고 말했는데 혹시나 동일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부는 수집가가 요청한 대로 동남쪽의 게을 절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어부는 인근 마을에서 한 노인을 만났는데 잃어버린 가문의 문장을 찾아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어부는 어차피 이곳을 수색해야 했기 때문에 기꺼이 승낙했습니다. 하지만 수색에 나선 어부는 입구에서부터 막혔습니다. 대낮부터 외눈박이 괴물 물고기가 이곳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사적으로 탈출해서 괴물 물고기를 따돌리는 데 성공했지만 수리비로 큰 돈이 나갔습니다. 어부는 이 무시무시한 곳에 자신을 떠민 수집가와 노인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어부는 당분간 돈을 벌며 엔진을 강화하기 위해 스텔라 유역으로 왔습니다. 이곳에는 막강한 촉수괴물이 있어 다른 포식자가 없다는 것이 큰 메리트였습니다. 게다가 이곳의 물고기들은 가격이 상당했습니다. 중심부 바깥에서도 상당히 많은 물고기를 낚을 수 있었고 엔진이 입고되는 속도보다도 더 빠르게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어부는 고급 엔진을 6개나 장착하며 자신감을 얻었고 틈틈이 연구가가 부탁한 샘플도 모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연구가는 어부에게 반발기라는 장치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반발기를 버려진 발전기에 연결하면 촉수괴물의 접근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했죠.
반발기에 시동이 걸리자 밝은 빛이 번쩍이고 요란한 경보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부는 정말 이것이 효과를 볼 수 있을까 반신반의했습니다. 어부는 조심스럽게 중심부로 향했는데 정말로 촉수괴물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부는 이 틈을 노려 빠르게 낚시를 시도했는데 그때 유물 하나가 물 위에 떠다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수집가가 찾고 있는 유물 중 하나로 밝혀졌죠. 하지만 어부는 곧 유물보다도 매끈하고 팔딱거리는 심해 꼼치 낚시에 도파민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밑에 촉수괴물이 웅크리고 있는 것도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연구가는 그동안 모은 샘플을 연구한 결과를 알려주었습니다. 그것은 돌연변이가 빈번하게 나타나는 이상현상이 심해의 괴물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부는 이 문제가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고 그저 자신의 삶에 충실하기로 했습니다. 어부는 오랜만에 큰골 마을로 돌아가던 중 길을 잘못 들어 더 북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매우 현대적인 시추시설을 발견했죠. 그것은 바로 아이언 헤이븐 그룹이 설치한 철의 시추선이었습니다. 어부는 연구가가 자신을 스텔라 유역에 파견한 것이 바로 이 아이언 헤이븐이라고 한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그러나 이곳 감독관은 보급선 침몰로 공사 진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부는 인연이 닿은 김에 필요한 재료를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이 호의가 장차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알지 못했습니다. 감독관은 발전기가 돌아가기 시작하자 바로 드릴을 하강시켰습니다. 시추선의 드릴은 땅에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했고 그 여파는 큰골 마을 근처까지 퍼졌습니다. 어부는 후회했지만 이제 되돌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시추선의 과학자는 어부에게 고급 낚싯대를 선물하며 큰골 마을 지역에서 샘플을 수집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시추 작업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기 위함이었죠. 어부는 큰골 마을로 돌아오는 길에 수집가에게 들러 반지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또 어떤 신비한 능력을 줄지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받은 능력은 무려 블랙스톤 섬으로 순간이동하는 능력이었습니다. 수집가는 그의 책으로부터 이런 힘이 나온다고 했는데 그의 손에는 항상 붉은 책이 들려있었죠. 한편 마을 근처 바다에 정체불명의 검은 액체들이 퍼졌고 낚시할 때 잘못 당기면 검은 액체가 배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듣도 보도 못한 물고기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부는 작은 골 마을 항만 노동자의 귀에서 검은 액체가 흘러나오는 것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에게 전달된 소포에 이와 관련된 것이 들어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샘플을 가져다 주자 과학자는 화석 기록으로만 남아있는 물고기들이라며 깜짝 놀라했습니다. 아무래도 균열이 열리면서 심해에 혼란이 생겼고 놀란 심해 물고기들이 올라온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어부는 이제 게일 절벽으로 떠나야 했는데 그곳에서 외눈박이 괴물에게 느꼈던 공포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때문에 게일 절벽으로 가기 전에 다시 스텔라 유역에 머물면서 선체를 최대로 강화하기로 결심했죠.
문제는 재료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부족한 재료를 확보하기 위해 어부는 표류물 덫을 사용해 재료를 모아보기로 했습니다. 표류물 덫으로 재료를 모으는 동안 어부는 반발기를 작동시킨 채 심해어 낚시를 즐겼습니다. 꼼치와 엽새우를 판매해 얻는 수익이 굉장히 짭짤했고 덕분에 엔진을 모두 고급형으로 교체할 수 있었습니다. 표류물 덫의 성능은 확실했고 빠르게 재료를 모아 최종 강화까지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배의 성능이 부족하다는 핑계를 댈 수 없게 되었죠. 어부는 자신의 배를 믿고 과감히 한밤중에 개의 절벽으로 출발했습니다. 이제 촉수나 아귀 정도는 가볍게 떨쳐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이었습니다. 문제는 외눈박이 괴물이었습니다. 어부는 외눈박이를 천천히 바깥으로 유인해서 빠른 속도로 섬 내부를 탐색하는 작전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작전은 완벽히 통했고 섬 내부에 쉽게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인이 부탁한 가문의 문장도 곧 발견할 수 있었죠. 하지만 수집가가 부탁한 유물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검은 액체에서 나온 정체불명의 괴수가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더 이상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일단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노인은 잃어버린 가문의 문장을 되찾고 형에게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죠. 노인의 형은 형제의 일을 도와준 대가로 자신이 만든 폭발물을 선물했습니다. 마침 형은 폭발물을 만드는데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을 근처에는 폭발물로 치울 수 있는 잔해 더미가 있었습니다. 잔해를 제거하자 난파선이 모습을 드러냈고 마침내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유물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부는 이제 수집가가 선물하는 능력에 완전히 매료되어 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능력을 얻게 될지 기대하며 다시 블랙스톤 섬으로 향했습니다. 수집가는 이번에 쫓아내기라는 능력을 선물했습니다. 빛을 발산해 잠시 적들을 물러나게 만드는 유용한 능력이었죠. 한편 수집가는 이 유물들이 잃어버린 기억을 되살리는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전에 언급했던 오랜 친구와 관련된 기억을 되찾기 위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부는 이제 다음 유물과 샘플을 얻기 위해 뒤엉킨 물가라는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역시 실수 작업의 여파로 검은 액체가 가득 퍼져 있었죠. 그리고 이곳에는 마인드 서커라 불리는 괴물이 살고 있었는데 지형이 좁아서 도망치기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기막힌 순간에 덤불이 솟아나서 길을 막곤 했습니다. 마인드 서커는 매우 집요한 사냥꾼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부가 순간이동으로 달아나도 촉수들을 따라보내며 끈질기게 추적했습니다. 결국 어부는 내부 탐색을 포기하고 바깥에서 샘플을 채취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외곽에서도 충분한 샘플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균열로 인한 이상현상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었음에도 아이언 헤이븐사는 결국 시추를 강행했습니다. 오히려 마지막 층까지 뚫어버리겠다는 기세로 드릴의 출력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결국 예전에 배달원이 언급했던 레비아탄이라는 괴수의 분노를 사고 말았습니다. 레비아탄은 시추선을 직접 공격하지는 않았지만 주위를 맴돌며 경고를 남기고는 이내 자취를 감췄습니다. 노동자들은 겁에 질렸지만 대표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었고 자연스러운 사고를 가장해 작업을 멈춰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예를 들어 심해 괴물의 습격 같은 불의의 사고 말이죠. 어부는 시추선의 방어 시스템을 만든 연구가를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연구가는 이를 기꺼이 받아들이며 심해 괴물을 유인할 수 있는 장치를 설계해 주었습니다. 어부는 그동안 아이언 헤이븐과의 관계를 이어가며 선박을 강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계속되는 환경 파괴를 도저히 묵과할 수 없었습니다. 시추선에 도착한 어부는 방어 시스템에 연구가가 설계한 모듈을 설치했고 무사히 작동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자 땅의 균열 틈에서 심해의 괴물이 나타나 시추선의 드릴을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이제 문제는 심해 괴물을 다시 돌려보내는 것인데 그때 불현듯 나타난 레비아탄이 심해 괴물을 사정없이 물어버렸습니다. 그저 문어다리가 맛있어 보였을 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모습은 마치 바다의 수호신과도 같아 보였습니다. 거대 괴수들의 난동을 목격한 대표는 헬리콥터를 타고 황급히 도망쳤습니다. 레비아탄의 적절한 등장으로 시추선의 직원들까지 살리면서 원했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죠. 어부는 다시 뒤엉킨 물가로 돌아와 유물을 찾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막힌 길을 폭발물로 뚫어가며 더 깊숙이 들어갈 생각으로 여러 개의 폭발물도 챙겼습니다. 그렇게 섬 안으로 진입한 어부는 추락한 비행기 앞에서 어느 한 군인이 모닥불을 피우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곳에 불시착한 뒤 마인드 서커에게 중대원들을 잃었고 복수를 위해 홀로 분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공공의 적인 마인드 서커를 유인해서 미리 설치한 덫으로 끌어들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마인드 서커가 좋아하는 물고기들로 미끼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미끼를 덫에 설치하자 마인드 서커는 그것이 최후의 만찬이 될 줄도 모르고 덫에 다가갔습니다. 덫은 마인드 서커를 붙잡아 단단히 고정했고 곧 약속했던 박격포 포탄이 떨어지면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어부가 찾아 헤매던 유물은 마인드 서커의 살덩이에 깊숙이 박혀 있었습니다. 군인은 흔쾌히 유물을 어부에게 내주었고 어부는 이곳에서의 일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수집가는 어부가 가져온 목걸이를 받자마자 마비라는 새로운 능력을 선물했습니다. 물고기의 품질은 떨어지지만 물고기 떼를 기절시켜 한 번에 건져 올릴 수 있는 기술이었습니다. 이제 어부는 수집가의 다음 요청에 따라 악마의 등뼈라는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누군가가 머무르고 있는 걸 발견하고 잠시 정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곳에는 소문으로만 들었던 작은 꼴마을의 늙은 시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어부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처럼 책을 돌려놓았느냐고 집요하게 물었죠. 늙은 시장은 그와 그의 아내가 바다에서 오래된 책을 끌어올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부는 신비한 능력의 붉은 책을 지닌 수집가가 늙은 시장이 말한 그가 아닌지 의심했습니다. 문득 어부는 그가 항해를 하며 수집했던 쪽지들을 뒤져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늙은 시장이 말한 오래된 책에 관련된 얘기가 있었고 아마도 수집가의 아내가 쓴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어부는 그 모든 것을 목격했다는 등대지기에게 책에 관한 이야기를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소 당혹스럽게도 어부뿐만 아니라 아내를 위해서도 미련을 버리라고 충고했습니다. 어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내라니요. 늙은 시장과 등대지기는 모두 자신을 잘 아는 사람처럼 대했는데 어부는 그들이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수집가는 예전에 유물이 오래된 친구의 것이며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아주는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부는 그 유물들이 자신이 잃어버린 기억과 관련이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마지막 유물을 찾기 위해 어부는 수집가가 알려준 장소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어딘가 상태가 이상해 보이는 노인이 있었죠. 그리고 그는 뜬금없이 돌난로에 불을 붙이라는 임무를 주었습니다. 어부는 왜 그걸 자기가 해야 하는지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곧 노인이 마지막 유물을 가지고 있는 걸 보고 이 상황에서 갑이 누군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유물을 얻기 위해서는 무조건 노인의 말에 따라야 했죠. 노인은 악마의 등뼈 지역에 있는 사당에서 한없이 타오르는 화염을 찾아오라고 했습니다. 사당은 총 3곳이 있었는데 물고기로 바위판의 퍼즐을 풀어야 했습니다. 이곳은 가라앉은 건물들로 움직임이 불편했고 방심하면 작은 물고기 떼들이 들러붙었습니다. 거대한 어미를 불러오기 전에 빨리 떼어내야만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죠. 어부는 먼저 외곽에서 해결할 수 있는 퍼즐부터 풀어나가기로 했습니다. 우선 통발을 설치해서 이 지역의 갑각류부터 공략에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 사당의 퍼즐은 대놓고 갑각류의 실루엣이 보였기에 통발에 잡힌 갑각류들로 쉽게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상으로 첫 번째 화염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내부에서 물고기를 잡아야 했는데 피라냐들의 방해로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이에 어망을 가동해 자동 낚시 전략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잡은 물고기로 두 번째 퍼즐도 쉽게 풀어낼 수 있었고 두 번째 화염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화염만을 남겨두게 되었죠. 어부는 사당 근처에서 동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동굴의 벽에는 문명의 탄생과 멸망을 묘사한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오래된 등대가 있었는데 거대한 촉수에 휘감긴 흔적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거대한 심해 괴물에 의해 도시 전체가 파괴된 것으로 보였죠.
마지막 사당의 퍼즐은 태양 아래 몸부림치는 두 마리의 기형적인 물고기를 요구했습니다. 어부는 어쩌면 그게 돌연변이 물고기를 뜻하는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추측은 맞아떨어졌고 마지막 사당의 퍼즐까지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보상은 화염뿐만 아니라 낚시 효율을 크게 높여주는 부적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어부는 세 개의 돌 화로에 화염을 옮겨놓으면서 임무를 마쳤습니다. 이제 노인이 빨리 마지막 유물인 회중시계를 건네주기만을 기다렸죠. 하지만 노인은 장작 위에서 셀프 화형에 가까운 의식을 진행하다가 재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당황한 어부는 장작 더미를 살펴보다가 회중시계가 멀쩡한 것을 보고 안도했습니다. 어부는 이제 모든 여정의 끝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마무리를 짓고 싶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시추선에 여전히 남아있는 과학자의 연구 결과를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악마의 등뼈 지역에서 마지막 샘플을 얻어 건네주기로 했습니다. 과학자는 연구 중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정상이 아닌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곧 과학자가 왜 그렇게 되었는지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는 샘플을 먹어치우고 있던 것이었죠. 과학자가 갑작스레 물속에 뛰어들면서 연구 결과를 물어볼 수 없게 되었지만 괜찮았습니다. 결국 그가 돌연변이하던 모습이 훌륭한 연구 결과라고 할 수 있었으니까요. 두 번째로 어부는 오래된 유적에 있는 돌문을 열어보고자 했습니다. 주변에서 모은 석판을 조립해서 돌문에 집어넣자 마침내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늘의 불꽃이라는 매우 진귀한 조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어부는 자신이 낚지 못한 마지막 희귀종 물고기를 잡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뒤엉킨 물가에서 유일하게 가보지 않은 구역이 있다는 걸 확인했죠. 그리고 그곳에서 마침내 골리앗 타이거피쉬를 잡는 데 성공하면서 어부로서의 마지막을 뿌듯하게 장식할 수 있었습니다. 어부는 그동안 찾은 유물들이 수집가의 아내와 관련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등대지기는 그녀가 마치 어부의 아내인 것처럼 이야기했죠. 무엇보다 등대지기와 늙은 시장 모두 수집가라는 인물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었습니다. 어부는 마침내 거울을 깨부수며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수집가는 바로 자신의 또 다른 인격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블랙스톤 섬에는 누구도 살지 않았으며 어부에게 능력을 부여한 건 수집가가 아닌 붉은 책이었습니다. 수집가는 초월적인 힘을 지닌 이 책을 이용해, 아니면 이용을 당해 죽은 아내를 살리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의 결말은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먼저 수집가의 의지를 이어받은 어부는 아내가 잠겨있는 바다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책에 적힌 부활의식에 따라 아내의 5가지 유품을 바다에 던지게 되죠.
그러자 마침내 수집가의 염원이 이루어지는 듯 죽은 아내의 육체가 바다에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붉은 책, 즉 심해의 서를 사용한 대가는 참혹했습니다. 바다 깊은 곳에서 잠들어 있던 거대하고 뒤틀린 모습의 존재를 깨우고야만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부활한 아내의 진정한 실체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시간은 다시 어부가 결정을 내리기 전으로 돌아갑니다. 어부는 아내가 남긴 쪽지들을 읽어보며 모든 일의 진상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과거 어부와 아내는 바다 깊은 곳에서 심해의 서를 끌어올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책의 힘을 경계한 수호자 레비아탄의 공격을 받고 배가 산산조각 나면서 아내가 희생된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돌려놓는다는 건 이 모든 일의 발단이 된 책을 원래 자리로 되돌려 보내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어부는 망설임 없이 심해의 서를 바다로 던졌습니다. 그가 비로소 죽은 아내에 대한 집착을 떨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부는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심해의 서와 함께 레비아탄에게 삼켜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언젠가 또다시 책의 힘에 이끌려 이 모든 일을 반복하게 되리란 걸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렇게 드레지라는 게임 속에서 써내려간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플레이에서는 또 색다른 이야기가 쓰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어부는 붉은 책을 멀리하고 평범한 어부의 삶을 즐기며 살아갈 수도 있겠죠. 그것이 바로 게임의 묘미가 아닐까 싶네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